자, 그 다음에 7번 공인중개사법상 분사무소 설치입니다. 분사무소에 관한 문제가 나왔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분 딱 그러면 누가, 그죠? 이렇게 분사무소 그러면 법인이, 그리고 포인트는 주입니다. 어디? 주사무소 관할이다. 이렇게. 그죠? 이게 포인트죠. 분사무소라는 문제가 나오면 기본은 누가? 법인이, 그리고 어디에? 주된 사무소가, 이렇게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볼까요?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그랬는데 법인에 있어서도 특수법인이 있죠. 특수법인의 경우에는 등록 기준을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인의 분사무소에는, 그죠? 공인중개사를 책임자로 두어야 한다 그랬으니까 잘못된 부분입니다. 뭘 적용하지 않는다? 예, 분사무소의 책임자 요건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연에 분사무소에 설치 신고를 하려는 자는 그 신고서를 어디에다가 주된 사무소 관할청에 제출해야 한다. 그죠? 그래서 옳은 지문이죠. 분 그럼 어디라고? 주된 사무소 이렇게 탁 따로 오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디귿 분사무소에 설치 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은 그 신고 내용이 적합한 경우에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신고 필증을 교부해야 한다. 맞죠? 그죠? 신고 필증 각종 서식은 뭐로 정한다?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것도 옳은 지문이고, 그 다음에 분사무소에 설치 신고를 하려는 자는 법인 등기상 증명서를 제출해라. 현재 우리는 등기부라 등기상 증명서라든지 그 다음에 자격증 사본이라든지 뭐 건축물 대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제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등록관청이 스스로, 그죠? 행정정보 공동이용을 통해서 그 사실을 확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확인 의무는 누구에게 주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등록관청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신청하는 자, 신고하는 자가 그걸 입증할 의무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옳은 지문을 찾아라 그랬으니까, 그죠? 니은하고 디귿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